수혜국에서 공여국으로. 천구백구십사 년 유니세프의 도움을 받던 한국은 전 세계에 도움을 돌려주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가 되었습니다. 바로 그 순간부터 아시아나항공은 함께했습니다. 아시아나항공은 사랑의 기내동전 모으기 캠페인을 통해 사회 곳곳에서 기부문화 확산을 이끌어냈습니다. 기내 모금은 물론 바자회, 해외 유니세프 사업장 방문 등 다양한 이벤트로 지구촌 어린이를 도왔습니다. 사랑의 기내동전 모으기에 동참해준 승객분들, 바쁜 기내 업무 속에서도 참여를 독려해준 승무원분들, 개수봉사에 참여해준 다양한 자원봉사자분들까지 어린이를 향한 한 분 한 분의 따뜻한 진심이 백육십억 원의 기적을, 지구촌 어린이의 희망을 만들어냈습니다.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아시아나항공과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의 특별한 여정. Change for Good. Flight for thirty years.